다시 스튜디오를 옮겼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 또 멋진 강의 준비했습니다. 좀 주목하시고요. 예. 주식시장도요. 우리 투자 주체가 이제 세 개가 있어요. 개인이 있고요. 그리고 외인이 있고 기관이 있는데, 물론 이제 그 외인, 기관, 뭐 쌍끌이, 순매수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저는 개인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개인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적인 주식수의 50%는요, 5%가 가지고 있어요. 상위 40% 그들이 5%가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50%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95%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정보도 정확하고 돈도 많기 때문에요. 결코 이길 수 없다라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고맙습니다. 저 보시죠. 예. 그냥 한꺼번에 창을 띄워놨는데요. 예, 뭐, 매 방송 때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요. 그죠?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죠? 장대양봉 발생하고요. 여기 단봉이 발생하는데 이 밑에 보면 이제 거래량이 없더라는 거죠. 거래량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당연히 있어야죠. 근데 윗꼬리 아랫꼬리가 발생하지 않고 도토리 마냥 저런 식으로 캔들이 발생을 한다라고 그러면 이거는요, 이거는 원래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든가 뭐 같던가 적더라도요, 이 정도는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요, 뭐 이건 재밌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런 차트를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요, 이 정도 거래량이 나와서 이렇게 단봉이 만들려면요, 시가 자체가 뭐 25%의 시가 형성해가지고 그냥 상한가 말아 올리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쨌든요, 37142856이라고 해서요. 자, 제가 이제 처음에 16년 전에 여러분들 찾아뵐 때, 이 바닥에 왔을 때 그런 얘기 했어요. 소장님 타이틀이 뭡니까? 그래서 37142856 108의 비밀 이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저는 뭐라고 그러냐면요, 손절 없음이라고 그랬어요. 손절 없음. 네, 손절 없음 이렇게 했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추구하는 이제 방향이 굳이 이제 손절할 종목은 굳이 뭐 살 필요가 있나, 매수할 필요가 있나. 그래서 재무제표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좀 말씀을 드리잖아요. 자, 한번 볼게요. 자, 화면 들어갑니다. 자, 이 종목이 무엇이냐면요, EM넷이라는 종목이에요. EM넷. 잘 보세요. EM넷. 여기서요, 요 캔들들 좀 잘 좀, 예, 이쪽을 좀 보세요. 이쪽을. 그죠? 밑에도 거래량은 없습니다. 그죠? 밑에도 거래량은 없어요. 맞죠? 거래량 없어요. 그랬다가 갑자기, 얘 왜 이래? 예, 왜 그럴까요? 그죠? 왜 그러냐고 그랬잖아요. 왜? 그래서, 지난주 방송을 보셨으면 아실 텐데요. 예, 저쪽 인도, 나 이쪽에 인도에. 도로 건너편에 있는 거예요, 저쪽. 그래서 그들이 움직일 때 나도 움직이고, 그들이 뛰면 나도 뛰고, 그들이 날면 나도 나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고 집에 가면 나도 집에 가는 거라. 그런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그죠? 요거 보면요, 이렇게 생겼다. 갑자기 어느 날이요. 어느 날 갑자기, 예, 이렇게, 예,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세 가지 이제 선이 나오는데요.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이게 포크라고 그랬죠. 그죠? 포크. 예, 포크. 예, 포크라고 그랬어요. 포크. 여기 써 있죠. 그죠? 이게 이제 여기 이겁니다. 포크. 그 다음에 빨간, 예, 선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가늘고요. 하나는 좀 굵은 선이에요. 자, 가는 선은요, 이 캔들의 중심 평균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헌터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매수 포인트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포인트, 헌터, 포크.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걸 뭐다? 스나이퍼 매매다라고 했죠. 그래서 녹색 화살표는 뭘 의미한다? 3, 예, 7, 1, 4를 의미한다고 했어요. 이건 7은 뭐라고 그랬어요? 종가라고 그랬죠. 종가. 14는요, 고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발생됐을 때 이와 같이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기둥도 쓰고 없다가 940만 주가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전혀 없다가 들어오면서 이런 그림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가 이날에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화면을 크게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자, 얘가 지금 뭐라고 하는지 잘 들어보실게요. 자, 갔습니다. 화면 크게. 그래요. 자, 7월 7일 날 금요일 날 이 EM넷이라는 종목이 뭐라고 얘기냐면요. 야, 나 0.57에 시작했어. 마이너스. 오케이. 0.57에 시작해서 그 다음에 약간 내렸어. 얼마나 내렸어? 마이너스 2.01까지 내렸어. 그러니까 3714에 왜 앞에다 마이너스 3714 2856을 얘기하냐면요. 시가가 발생하고 저가가 발생하면 시가는 사라지고 저가가 시가가 되는데 잡아주는 한도가 마이너스 3%다. 그런 얘기죠. 그죠? 자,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죠? 자, 어쨌든요. 다시 잘 들어봐요. 얘가 지금 뭐랬냐면, 야, 0.57에 시작해서 살짝 2.01까지 빠졌다가 26.5%까지 올랐대. 이 친구가. 그리고 종가는 15.47에 끝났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요, 그리면, 여기서 시작해서 살짝 내렸다가 크게 올랐다가 여기서 끝났다. 이 얘기죠. 아, 이렇게 됐대요. 정말 이렇게 됐을까요? 예, 이렇게 됐는지 안 됐는지는 뭘 볼까요? 분봉을 봐야 되겠죠. 자, 근데 분봉 보기 전에 이 종목을 내가 매수해도 될까 안 될까는요. 이게 지금 보시는 건요. 전체적으로 재무제표가 되는 거예요. 재무제표 되는 거예요. 예, 재무제표. 오케이? 자, 기술적 분석이었잖아요. 예, 전 화면은 기술적 분석이었잖아요. 예, 그런 이제 기본적 분석을 봐야죠. 기술적 분석에서 야, 나 사봐. 나 사도 돼. 라고 하면 그래요? 잠깐만요. 왜? 너 정말 건강한지 사도 되는지 한번 장부 좀 들여다볼게요. 라고 하는 거죠. 왜? 근데 진짜 소중한 돈이 들어가는데 3년 연속 적자 회사에 대주지분이 뭐 8%, 뭐 6%.
그런 종목들을 최근에 지난 목요일부터요. 오늘까지도 그런 장세가 이어지더라. 그러니까 비가 오면서 그들이 잠깐 멈췄나 봐요. 안 나왔나 봐요. 자, 대주주 지분은 41% 나타나고 있고요. 늘 얘기하죠. 안정성 지표, 유동비율이고 부채 비율이요. 유동비율은 뭐라고 그랬어요? 1년 안에 현금화 할 수 있는 비율이에요. 부채 비율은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봐봐요. 어때요? 이건요, 뭐 가정이든 회사든 기업이든 이렇게 만들어줘야 이거는 좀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래서 이걸 안정성 지표라고 그래요. 그렇죠? 근데 반대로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이 이만큼이고요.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 이만큼이라고 그러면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 얘기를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자고요. 자, 영업이익은 뭐라고 그랬어요? 무조건 흑자라고 했습니다. 흑자, 흑자. 검은 글씨 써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부채 비율, 예, 유보율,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BPS 보는데 어떻게 만들어 놨어요? 이 부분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 방송을 저 모바일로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예, PD님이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보이시죠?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매출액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영업이익 늘었어요. 아니, 상관없어요. 그냥 검정 글씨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부채 비율 유보율이죠. 36%에 729%, 150 이하에 1000% 이상이니까 50에 330. 이것도 맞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이게 지금 목표가를 산정하는 거예요. 자, 뭐라고 써 있어요? 4,000원이죠. 그러면 8,000원이에요. 그럼 목표가는요, 7,500원 이렇게 보는 거예요. 목표가를. 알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 깨끗해요. 깨끗하고 신선해요. 종목이 이래야 돼요. 이엠넷은요, 대주주 지분도 괜찮고요. 어우, 되게 많아요. 그죠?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도 괜찮고요. 영업이익 흑자고요. 부채비율, 유보율 안정적이고요. 그 다음에 4,000원이니까 무조건 2배를 더하는 거예요. 알겠죠? 2배, 2배. 오케이, 2배, 2배. 예, 이거 몇 번 얘기했어요. 2배. 자, 그러면 이 종목이란 말이에요. 지금 현재는요, 4,000원에 거래되고 있어요. 그럼 얘는 어디까지 갈까요? 7,500원까지 가겠죠. 그러나 7,500원이 목표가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매매하는 방식이 있어요. 어떤 매매? 3714, 2856을 여기다 대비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 주봉도 봐야 돼요. 주봉, 주봉, 주봉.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발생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렇단 말이에요. 0.57에 시작해서 살짝 빠졌다가 26.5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15.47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끝났다. 자, 정말 그럴까? 그렇지는 않죠. 자, 그래서 이날 7월 7일 날 이 종목의 분봉을 봤어요. 분봉을 봤더니 이렇게 생겼네. 오케이. 자, 이거 아시죠? 그죠? 이거. 예. 이게 이제 3.5, 예, 3.5. 제가 늘 얘기하죠. 자, 검정거로 바꿀게요. 자, 검정거로 바꿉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 예, 3.5% overshooting 하게 되면은 매수 들어가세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그죠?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기다 쓸게요. 이게 0이고요.
이게 7%고요. 이게 0%, 그리고 이게 14%거든요. 그리고요, 요거는요, 요거는 10%예요. 이걸 정적 변동성이라고 그랬어요. 정적 변동성. 그러면 여기서 그림을 좀 보여줄게요. 저쪽에 나와 있는 거 잘 안 보이니까 여기 녹색 선이 있고요. 노란색 선이 있거든요. 예, 녹색이 있고, 예, 그다음에 이 노란색이 있거든요. 이 노란색은요, 이게 3.5고요. 자, 이게 지우고 다시 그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 오케이. 이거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3.5고 여기가 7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요 캔들 0%로부터 3.5, 7 이 얘기예요. 근데 7 정확하게 꼬리 달죠. 그죠? 꼬리 딱 부딪히는 거 보이세요? 꼬리 부딪히는 거 보이세요? 이 얘기예요, 이 얘기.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요, 아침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냥 매수 들어가죠. 매수 들어가기 전에 아까 뭘 보셨어요? 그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이 화면입니다. 이거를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듀얼이에요, 듀얼. 최소한 노트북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모니터를 하나 더 놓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노트북을 이렇게 보시잖아요. 예? 예, 그럼 듀얼로 연결해서요, 모니터가 하나 더 있어야 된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이쪽 화면에다가 지금 보이시는 이와 같은 재무제표를요, 이렇게 구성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연동을 시켜놓으면 어떤 종목이 나왔을 때 한꺼번에 이거를요, 쳐다보고 얘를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볼 수 있는 거. 그죠? 어떻게 대조주 지분 본다고 그랬죠? 안정성 지표, 영업이익, 부채비율, 유보율, BPS까지 딱 보는데 몇 초 걸리느냐? 정확하게 1초에 끝내야 돼요. 쫙, 예, 들어와야 돼요. 오케이. 그러셔야 돼요. 처음에는 5초, 6초 걸릴 거예요. 5초에서 6초. 그러나 이게 자꾸 보다 보면요, 그냥 1초면 끝나요. 인간의 뇌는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 그 얘기예요. 오케이. 예, 이렇게 됐으면, 그래요. 자, 분봉에서 이렇게 됐으면 그냥 들어가는 거죠. 편안하니까. 목표가는 정해졌기 때문에, 그죠? 그런데 여기서 잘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매수를 하셨단 말이에요. 매수. 매수를 하면 어디서 매도라고 그랬어요? 여기가 매도라고 그랬죠? 매도. 여기가 매도잖아요. 그리고 이 고동색 화살표는 뭐라고 그랬어요? 예, 과열 구간이라고 그랬죠. 그만해야 얘기죠. 그만해. 그리고 이 종목을 보면서 또 언제 매수를 하느냐. 그러니까 종가 전 매수라고 그래요. 쓰게요. 예, 종가. 종가 전 매수라고 그러거든요. 예, 이 장이 끝나기 전에 이 종목을 언제 어떻게 사는 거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이 자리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따라하세요. 1시부터 3시 20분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예, 1시부터 3시 20분에 매수하는 거예요. 라고 얘기했죠. 근데 다시 얘기할게요. 예, 그럴까요? 그거는 이번 주 22일 날 오시면 돼요. 자, 보세요. 여기 14%를 밀어버리면요. 이때가 감사합니다.
이거를 추가 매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는 충분히 차익 실현했고요. 여기서 다시 매수. 그런데 특이한 게 보이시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예, 이거는 0이고 얘가 7이거든. 얘가 3.5인데 3.5 그 상단에 이렇게 갇혀 있죠. 그죠? 야, 이건 저 이렇게 만들기도 힘들어요. 잘 만들었죠? 그리고 이 선을 벗어나서 여기서부터, 그죠? 다시 움직이죠. 그리고 종가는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매수해서 모아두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100만 원, 200만 원, 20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얼마 샀어요? 100만 원, 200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 돈이 없죠. 그죠? 뭐 그렇게 사는 거죠. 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죠? 여기서 1차적으로 수익 실현했어요. 2차는 얘가 14%를 밀어버려야 돼. 그럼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하면요, 평균가가 이 종가 부분이 될 거예요. 됐죠? 그죠? 그러면 내일 이 친구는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안 봐도 뻔하죠. 안 봐도 뻔해요. 어떻게 움직일까요? 예. 자, 얘가 이렇게 됐다니까요. 이렇게 됐습니까? 0.57에 시작해가지고 뭐래? 마이너스 2% 살짝 빠졌다가 26.5까지 갔다가 15에 끝났어요. 아니잖아. 거짓말이잖아. 거짓말이지. 그렇죠? 그래서 분봉은 이제 2분봉에서 3분봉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날 어떻게 됐냐고요? 이렇게 됐어요. 놀랍죠? 그러니까 아침 나절에 잠깐 들어갔다 나와도요, 예를 들어 5%만 수익 났다고 가정하자고요. 그러고 나서요, 얘가요, 그냥 바로 떠버렸어요. 아침에. 24%의 붕 떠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붕 뜨면 놓는 거예요. 다시 한번. 붕 뜨면 뭐라? 예, 붕 뜨면 놓는 거예요. 붕 뜨면, 예, 붕 뜨면 제가 뭐라고 그래요? 놔라. 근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들어가지. 매수하고 싶지. 안 돼요. 예, 그거 고치셔야 돼요. 예, 우리는 외계인이다. 예, 개인이 아니에요. 오케이? 아셨죠? 고맙잖아요. 예. 아까 보셨듯이 14% 이제 밀던 한 12시부터 시작해가지고요. 꼼꼼하게 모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장 막판에 이제, 예, 양봉, 분봉에서 장대 양봉 하나 나오고, 예, 살짝 갭을 띄우면서 종가를 형성했어요. 그죠? 그러고 났더니 아침에 이런 일이 벌어져요. 고맙죠. 그죠? 예. 그죠? 아까 그 자리에 모았으면 얼마나 많이 모았어요? 0에서 7%, 3.5% 그 박스권 안에서 계속 갇혀 있잖아요. 열심히 모았겠죠. 예를 들어서 5천만 원만 모았다고 시작하고 하루에. 그럼 얘가 이게 24%면 기억이 안 나죠. 예. 여러분, 1,000만 원에 20%면 200이요.
그럼 5천만 원이면, 그래, 1,000만 원이야. 그러니까 5천이 6천 되는 거예요. 주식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까 장부 보셨잖아요. 그런 거 하시라니까요. 그런 거 하시라고요. 매번 얘기하잖아요. 그런 거 하시라고. 알겠죠? 오케이. 고맙습니다. Thank you. 이렇게 깔끔. 그리고 이런 종목 하세요. 이런 종목. 예, 이런 종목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아셨죠? 그 이후 어떻게 됐을까요? 그 이후 이렇게 됐어요. 아까 그 그림이 이 그림이거든요. 예. 자, 제 색을 여기다 넣어볼게요. 그 이후 어떻게 됐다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갭 메꿨죠? 이게 갭이라고 그러잖아요. 갭을 형성해버리면요. 갭은 메꾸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이제 신호가 나온 거죠. 이해 가셨어요? 이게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할까요? 이때 때리고요. 이때 다시 샀겠죠. 꼬리하고. 이때 다시 샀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매도했겠죠. 퍼센트는 얘기 안 할게요. 그 이후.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요. 아직도 사랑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41%예요. 안정성 지표 괜찮죠? 그 다음에 부채비율 유보율, 영업이익의 부채비율 유보율. 이거 꼭 보세요. 그 다음에 BPS. 이거 꼭 보시라고요. 이거 안 보면 큰일 나요. 알겠죠? 예. 이거를 제가 이 자리에서 수백 번 얘기했습니다. 수백 번. 뭐 어제 그제 저 경제신문 보니까 그거 나오더라고요. 이화그룹주가, 예, 사장이 뭐 횡령, 예, 거래정지 시켰다가 공시를 했는데, 자, 10억이 아니더라. 예. 10억 이상이 돼야 거래정지 시키는데, 8억 횡령했습니다. 그래갖고 다시 열었다는 거죠. 예, 다시 거래 재개되니까 막 결혼자금도 들어가고, 뭐 1,000만 원 샀는데 2천만 원 더 들어가고 뭐 이렇게 추가로 샀다라는 거죠. 그러고서 나중에 이제 검찰에서 아, 맞습니다. 10억 이상 횡령 배임 맞습니다. 그래서 다시 거래정지 시켜놓고, 기사가 이제 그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건 이제 언급하지 않을게요. 결혼 자금까지 이제 막 집어넣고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항상 매수하실 때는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셨다가 그렇게 매매를 하셔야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아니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상한 음식 있잖아요. 상한 음식은 이게 막 빨갛고요. 이게 막, 예, 뭐 재료가 소진돼서 막 6%, 뭐 10몇 퍼센트 되는 거고요. 이것도 막 빚이 되게 많아요. 예. 막 그런 거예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뭐, BPS도 뭐 700원인데 지금 거래되는 게 막 8,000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고요. 예, 이미 상한 거예요. 예, 그런 거는 음식이든 주식이든 사시면 안 되는데, 웃긴 거는 그 종목 어디서 났어요? 그러면 TV 보고 샀대요. 예, 아니면 너튜브, 그다음에 노란톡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빠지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배워서요. 본인이 아셔야 돼요. 밑에 하단에 광고 하나 전하는 말씀 전할게요.
이번 주 그 토요일입니다. 제가 이제 격주로 한 번씩 여러분들을 좀 모임을 갖는데요. 대전에서 진행합니다. 오후 2시고요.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오셔서 조금 자세한 디테일한 얘기, 그리고 복잡한 종목 다 가지고 오세요. 제가 다 거기서 좀 이해 가도록 설명드릴게요. 오케이. 예. 굳이 방송에서 이렇게 깊게 좀 딥하게 들어갈 수 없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말씀드립니다. 지금요, 자리가 많이 남은 줄 아세요? 선착순 10명인데요. 딱 두 좌석 정도 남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신청하셔서요. 오셔서 깊은 이야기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예. 전국에서 다 오기에 딱 좋은 심장 부분 대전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런 그림이에요. 오케이. 그럼 이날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날? 이날. 이날은 뭐래요? 마이너스 1.32에 시작했대요. 화면 크게 갈게요. 고맙습니다. 1.32에 시작해서 살짝 빠졌네. 1.92까지 빠졌다가, 오, 뭐래요? 26%까지 갔었대요. 그리고 21.25에 끝났습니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면 모르잖아요. 뭘 봐야 돼요? 분봉하고 같이 놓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보셨던 화면 있잖아요. 제가 화면 두 개 띄워놓는다고 그랬잖아요. 얘는 노트북이고, 여기다 이제 듀얼로 이제 화면을 하나 띄워놓는다고 그랬죠. 여기는 뭐가 들어간다고? 예, 재무제표가 들어가고요. 이쪽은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요. 일봉하고요. 분봉하고 같이 봐야 돼요. 일봉 분봉하고 여기는 이제 호가창이죠. 호가창. 예, 매수 매도할 수 있는 호가창을 놓고 하셔야 된다고요. 예, 최소한 이 정도로 놓고 보셔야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잃지 않고 순간 내가 매매를 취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얘가 정말 이렇게 됐을까요? 얘도 이렇게 됐어요. 보시죠? 같은 날이에요. 잘 볼게요. 이날이요. 7월 12일 날 수요일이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게 7월 12일 날이에요. 어떻게 생겼어요? 한번 볼게요. 예. 아침에 후다닥 올라갔어요. 그죠? 어디에 빠져요? 여기. 여기가 매수예요. 매수. 매수. 시간상 여기 이제 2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1시부터 2시, 아니 3시 20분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기도 비밀이 있어요. 내가 이제 들고 가려고. 종가전. 여기서 1차 매매를 했고, 여기서 추가 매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종가전 매수해서 내일 보려고 샀는데, 그냥 바로 올라가 버렸네. 근데 이 그림 보이세요? 이 그림? 다시 매도하시면 되죠. 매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가 14%거든요. 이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 이 공간도요, 14% 근방에 왔다 갔다 하면요, 매도를 하는 거죠. 매도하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서 뭐 단타 두 번 하고 딱 끝난 거죠. 아니면 종가전 매수도 가능하겠죠. 그럼 얘가 한 번 더 밑으로 밀려야 되는데 밀리지 않으면요, 그냥 둘 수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이 끝났느냐, 끝나지 않았어요. 이 종목은 뭐래요? 사랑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